세상에서 제일 쉽고 재밌는 운동을 찾았다. 몸매 전체 S라인 웨이브 운동. 몸매 만들기에 최적화. 독일에서 왔다. 독일 짐머만 S라인 슬랜더.
허리살이 금세 다 빠질 것 같아요.
너무 재밌어요, 진짜.
와, 운동 효과 진짜 대박이에요.
좌로 우로 내 몸을 리드미컬하게. 복부는 기본, 옆구리 자극 운동, 허벅지 바깥쪽 자극, 허벅지 안쪽 살 자극, 종아리를 가늘게, 전신에 S라인을 그려주는 효과. 일명 콜라병 몸매 주인공, 국제대회 비키니 1등을 차지한 S라인 미녀 이초롱 강력 추천. 독일 짐머만 S라인 슬랜더.
올라만 가면 자연스럽게 좌우로 움직이면서 쉽고 편하게 운동이 됩니다. S라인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하기 위해서는 S라인 슬렌더가 가장 효과적이죠.
힘든 stepper가 아닙니다. 올라가면 자동 반동 운동. 과학적인 시소 원리를 이용, 슬라이딩 휠이 반복 rebounding 되면서 좌우로 S라인 운동, 복부, 허리, 허벅지, 종아리 자극 효과. 나이 많아 운동 못하는 분도 균형, 밸런스 유지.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재미있게 지루함 없이 놀라운 S라인. 이건 진심 새로이 환생한 기분.
제가 뱃살을 평생 달고 살았는데 S라인 슬렌더 덕분에 이렇게 달라졌어요.
발 흔들며 상체 운동 동시에 음악 들으며 춤추듯이 에어로빅 효과. 마치 달리기, 경보하듯 유산소 운동도 훨씬 즐겁게 시소처럼 양발을 왔다 갔다. 관절에 무리가 없어 어르신도 good. 시간, 횟수, 칼로리 체크, LED까지. 무거워 이동 불편, 공간 차지 NO! 나 하나 서 있을 공간만 있으면 좁은 원룸, 좁은 방에서도 얼마든지.
운동기구 사면 자리도 많이 차지하는데 S라인 슬렌더는 작고 운동 효과도 정말 좋아요.
독일의 정밀한 기술력과 노하우, 독일 짐머만. 몸매도 슬림하게, 가격도 슬림하게, 이보다 더 저렴할 수 없다. 50% 할인에 추가 2만원 더 할인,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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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 독일 짐머만 S라인 슬랜더 소음방지 매트, 이 모두가 한 달 26,334원, 한 달 26,334원. 매일 10일간 체험 후 뱃살, 허리살 전혀 안 빠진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독일 짐머만 정품 로고 확인 필수. 품질 자신감으로 5년 AS 보장의 혜택까지. 쉽고 재밌는 운동을 찾았다. 몸매 전체 S라인 웨이브 운동. 몸매 만들기에 최적화. 뱃살, 허리살이 죽어도 안 빠지는 분도.
제 옆구리살 평생 달고 갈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예쁜 원피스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체중이 급격히 늘어난 분도.
잠깐만 해도 체중이 쫙쫙 빠지는 것 같아요.
쉽고 재미있는 운동 찾는 분.
TV 보면서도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뱃살, 허리살, 출렁살, 늘어진 살, S라인을 망가뜨리는 살, 살, 살 다 벗어 던지십시오. 힘든 stepper가 아닙니다. 올라가면 자동 반동 운동. 과학적인 시소 원리를 이용, 슬라이딩 휠이 반복 rebounding 되면서 좌우로 S라인 운동, 복부, 허리, 허벅지, 종아리 자극 효과. 독일 짐머만 S라인 슬랜더.
다리 힘으로 누르는 stepper와 달리 올라가기만 하면 자동으로 좌우로 움직이면서 복부, 허벅지 힘으로 누르니까 자연스럽게 S라인 운동이 됩니다.
무릎이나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힘든 운동은 잊자. 쉽고 재미있게 S라인 운동과 근력 운동, 전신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국제대회 비키니상 1등 S라인 주인공 이철홍 강력 추천. 독일의 정밀한 기술력과 노하우, 독일 짐머만. 몸매도 슬림하게, 가격도 슬림하게, 이보다 더 저렴할 수 없다. 50% 할인에 추가 2만원 더 할인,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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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인. 독일 짐머만 S라인 슬랜더 소음방지 매트, 이 모두가 한 달 26,334원, 한 달 26,334원. 매일 10일간 체험 후 뱃살, 허리살 전혀 안 빠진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독일 짐머만 정품 로고 확인 필수.